자, 아젠티 한번 보겠습니다. 아젠티. 뭐 전용 광추 지금 제가 뽑아놓긴 했지만은 전용 광추 대체용으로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 이 공훈 광추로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오평화가 없어, 공훈 광추가 없어, 그러면은 요거 서벌이 그려져 있는 거 세상을 진정시키지만 요걸로 가시면 됩니다. 요거 그럼 좀 키워볼까요? 이제 레벨업을 해주고요. 스토리상으로도 굉장히 셀 것 같고 아젠티가. 자, 광추도 만렙까지 달려주도록 할게요. 만렙. 그리고 행적을 하나씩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행적 세 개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턴 시작 시 즉시 승격을 일 스택 획득한다. 승격은 일단, 어, 이제 아젠티가 가지고 있는 고유 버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젠티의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자, 두 번째 행적은 적이 전투 진입 시 자신의 에너지를 이 포인트 회복한다. 요게 좀 의미가 없어 보일 순 있긴 한데 그렇게 몬스터가 엄청나게 많을 때는 또 이제 도움이 되, 어, 될 겁니다. 현재 에이치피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아마 잡몹들은 한 방에 다 뒤질 테니까 궁 맞고 요거에 대한 효과를 좀 보기는 많이 어려울 것 같고 네임드 같은 애들을 잘 잡을 것 같습니다. 요 행적이 있음으로써. 근데 이게 피해 증가가 십오 퍼센트라서 마격 정도의 막 그런 위험은 아니고요. 아무튼 데미지를 좀 올려준다라는 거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피도 올려주고 뭐 물리피해도 올려주는데 에이치피는 뭐 지금 당장 굳이 찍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물리피해 쪽 그리고 공격력 쪽 요거나 먼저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격력하고 물리피해. 아, 그리고 아젠티는, 어, 평타를 거의 안 쓰는 캐릭터예요. 쓸 이유가 없는 캐릭터야. 그래서 평타는 그냥 아예 안 찍어줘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좀 찍어줄게요. 요 궁극기가 아젠티한테 있어서 메인인데 궁극기가 지금 현재 두 개로 나눠져 있죠. 하나는, 어, 정원에서 선사하는 극한의 미, 두 번째는 정원에서 내가 수여한 공훈. 요게 메인입니다. 요게 아젠티는, 어, 에너지를 두 번 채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에너지통이 구십 포인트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채우면은, 어, 두 배니까 곱하기 이니까 백팔십이죠. 근데 이 백팔십을 채우고서 때려야 돼요, 얘가. 그렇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는 캐릭터예요. 오성급이라고 부르기 힘든 캐릭터예요. 만약에 이 백팔십을 다 채워서 쓰지 않으면은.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백팔십을 채워서 쓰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에너지를 채워주는 곽향도 되게 어울리고요. 그리고 정훈도 잘 어울립니다. 궁극기가 메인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궁을 십 레벨까지 먼저 찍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자, 십 레벨까지 다 찍어줬고요. 나머지는 대충 찍어도 돼. 근데 자, 승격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니까 요것도 많이 찍어주면 좋긴 하겠지만 뭐 그렇게 막 그 레벨을 올린다고 해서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진 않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전투 스킬. 전투 스킬은 되게 평범해요. 평타 범위 공격형이야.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그냥 에너지 채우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그래서 그냥 적당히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세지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되게 간단하죠. 승격. 어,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필살기를 발동할 때마다 어, 아젠티의 에너지가 회복되면서 승격이 어, 스택이 쌓이고, 이 승격을 기반으로 치명타 확률을 높인 상태에서 궁극기 데미지를 세게 박으면 된다. 이게 끝입니다. 메커니즘이 굉장히 간단하네요. 자, 돌파도 한번 볼게요. 돌파는 일 돌이 승격 스택마다 추가로 치명타 피해가 사 퍼센트 증가한다. 요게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요. 승격이 스택이 열 개까지 쌓이죠. 아젠티는 돌파 안 해도 좋게 쓸 수 있지만 일 돌하면은 데미지가 좀 많이 세지고 일 돌이 굉장히 효율이 좋은 돌파예요. 자, 이 돌은 필살기 발동 시 적이 어, 세 마리 이상일 경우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근데 이게 지속시간이 일 턴밖에 안 돼. 그래서 이 돌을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다음에 나오는 새로운 콘텐츠 허구 이야기 때문에 좀 그걸 견제하고서 나온 돌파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사 돌. 전투 시작 시 승격을 이 스택 획득하고 특성 효과의 최대 중첩수가 이 스택 증가한다. 이것도 별로 맛없죠. 근데 치명타 확률 올라가봤자 어차피 사 퍼센트밖에 안 돼. 그리고 중첩수가 이 스택 더 증가해봤자 최대 치확이 또 사 퍼센트가 더 증가하는 거고요. 사 돌도 그렇게 맛이 없어. 자, 육 돌. 필살기 발동 시 적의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무시한다. 이건 개 미친 돌파죠. 공격, 그 적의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무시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말이 안 되고, 앞으로 있을 그 뭐 혼돈의 기억 십일 층, 십이 층 여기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돌파를 하면은. 아젠티는 그냥 명함으로 쓰시거나 내 돌파를 꼭 해야겠다 싶으면은 일 돌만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난 진짜 돈 많이 쓸 거야 하면 무조건 풀돌 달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중간에 멈추는 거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젠티 유물은, 어, 제가 지금 미리 준비를 해왔는데 어떤 걸 쓰시면 되냐면은 양자 사 세트 쓰셔, 쓰셔도 되고요. 양자 사. 그리고 건어 사 세트 써도 됩니다. 그리고 건어 이 세트, 죄수 이 세트 가도 상관없고요. 뭐 건어 이, 메신저 이, 죄수 이, 메신저 이. 격투 사도 가능하고 격투 이도 가능하고. 현재 제일 좋은 거는 격투 사 세트를 쓰는 게 제일 고점이에요. 근데 격투 세트 캐는 것 자체가 너무 맛이 없어. 악세는 두 가지가 있는데 살소토 아니면은 그라모스로 가시면 됩니다. 그라모스 둘 중에 하나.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살소토 추천드리고요. 요게 이제 필살기 데미지도 올려주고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올려주기 때문에 그냥 되게 무난합니다. 조건도 쉽고요. 그라모스는 내가 파티 조합에서 속도를 많이 챙길 수 있을 때, 그러니까 뭐, 뭐 아스타 같은 애들, 얘네들은 속도를 많이 주죠, 버프로. 이런 애들이랑 같이 갈 때는 그라모스가 좋아요. 그라모스가, 어, 이 속도 백육십 조건만 달성하면은 모든 장신구 중에서 제일 셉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내가 고점을 찍을 수 있다 할 때는 그라모스. 난 평범하게 가고 싶다, 범용성을 좀 많이 챙기고 싶다 한다면은 어, 살소토로 가시면 됩니다.